할게요. 가운데 먼저 보고서 포토타임 할게요. 하나, 둘, 셋. 네, 뒤에도 봐주세요. 왼쪽부터 봐주세요.
자, 왼쪽.
네.
왼쪽 앞에 볼게요. 왼쪽 뒤에. 가운데. 가운데 앞에. 가운데 뒤에. 네, 그리고 오른쪽 앞에. 그리고 오른, 오른쪽 뒤에요. 네.
민기 무섭다.
됐습니다. 한 명씩 더 찍나요?
네, 한 명씩 간단하게 네, 찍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종현아. 오.
힙하다.
다섯 명 아이디어 떠오른 것 같아.
네, 다음 ARON 군이요.
아, 아니.
다 찍으셨나요? 네, 저 찍을게요.
네.
힙하다. 힙하다. 강도 힙하다. 아, 잘 어울린다. 총 쏴주세요, 총. 백호 총 쏴주세요.
네, 총 한번 쏴주세요. 오른쪽도 한 번만 쏴주세요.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네. 왼쪽도 한 번.
카메라 뚫어주세요.
네, 여기까지. 하고 마지막 렌군 사진 찍을게요.
카메라 뚫어주세요.
네, 여기까지. 하고 마지막 렌군 사진 찍을게요.
카메라 사진 풀어주세요.
네. 뒤에 한 번만 봐주세요. 네.
민기야, 뒤에, 뒤에. 민기야, 뒤에. 뒤에 좀 봐달라고. 어, 뒤에, 뒤에. 아니, 아니.
거기 말.
네, 여기까지 마지막 포토타임 종료하겠습니다.
네.